오늘은 요엘서 이 장입니다. 이 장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할 텐데, 우리가 요엘서 이 장 일 절로 삼 절 말씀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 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장차 임할 여호와의 날은 구원의 날이 아니라 심판의 날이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선지자는 나팔을 불어 전쟁을 알리고 군대를 소집하라고 말합니다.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의 친 대적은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자기 백성을 치러 오신 것입니다. 그날은 어둡고 캄캄한 날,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 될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처럼 하나님의 심판에서 숨을 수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그 이전과 그 이후를 극명하게 바꿀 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에는 에덴 동산 같은 곳이 황폐한 들이 될 것입니다. 사 절에서 십 절에 보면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는 메뚜기 떼인데 선지자는 메뚜기 떼가 말처럼 기병처럼 무서운 기세로 몰려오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자연 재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명하시고 주도하시는 심판이라는 의미입니다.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그러므로 그 날이 임하기 전에 이 백성이 할 수 있는 것, 할 수 있는 것은 회개하여 돌이키는 것뿐입니다. 그러나 회개는 그저 재앙을 면해보려는 묘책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그 회개의 내용을 다 아십니다. 참 회개는 하나님께 돌이키는 것이어야 합니다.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하나님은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고 하셨습니다. 참 회개는 옷이 아니라 마음을 찢는 것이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성품에 근거하여 행하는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회개하는 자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그래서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십사 절입니다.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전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예, 그리고 십오 절에서 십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회개를 구체적으로 요구하십니다. 제사장들은 다시 나팔을 불어 백성을 소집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장로부터 어린이, 젖먹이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막 결혼하여 신혼의 단꿈을 즐겨야 할 신혼부부도, 즉 이스라엘의 모두가 전부 모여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회개하여야 합니다. 어, 회개는 개개인의 변덕스러운 느낌이나 감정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함께 금식하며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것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회개는 선택 사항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팔 절에서 이십칠 절에 선지자의 메시지를 보면 회개 뒤에 주어지는 회복의 은혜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 심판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심판의 목적은 언제나 회복을 위해서입니다. 백성이 하나님께 돌아올 때 하나님은 자기의 땅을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거라고 십팔 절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메뚜기가 앗아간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심으로 그들을 흡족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실추된 명예도 회복시켜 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이십 절에 나오는 북쪽 군대는 나라를 황폐하게 한 메뚜기 떼를 의미할 텐데 이 군대도 다 물러가게 될 것입니다. 이런 회복이 임할 때 모든 피조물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고 하나님의 백성 시온의 자녀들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될 것입니다. 그 땅은 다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전과 같이 내릴 것이며 곡식과 포도주의 넘침과 함께 풍성한 기쁨과 찬송이 넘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시 그들 중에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이십팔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영을 만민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어, 이 예언은 장차 오순절 성령 강림을 통하여 성취되었습니다. 이 예언은 단지 유다의 회복만이 아니라 온 세상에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의 회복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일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받으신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서 그리고 구속사역을 완수하시고 하늘 보좌에 앉으심으로써 성취되었습니다. 또한 이 예언은 또 하나의 여호와의 날을 기대하게 만듭니다. 그날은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재림의 날이며 그날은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구원의 날, 기쁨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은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돌아가 주의 이름을 부름으로 구원을 얻을 수 있는 은혜의 문이 열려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먼 미래가 아닙니다. 바로 이 시간 주님께로 돌이켜 그분의 얼굴을 구하게 될 때 그분은 우리의 죄를 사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그분의 영광스러운 그런 날을 바라보게 하시며 소망 가운데 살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이제라도 주께 돌아가 회복하는 것, 이게 주님의 마음이시죠. 은혜를 입고 날마다 성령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하늘의 복락을 누리게 하는 게 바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도 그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하는 삶이 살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계속해서 개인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어떤 처지와 형편에 있을지라도 회개라는 은혜의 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주께 돌아가 회복의 은혜를 입고 날마다 성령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하늘의 복락을 누리게 해주십시오. 먼 미래의 일이 아니라 지금 이 시간 임한 그 하나님 나라를 더욱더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을 즐거워하며 기뻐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분기 가운데 주와 함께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요엘서의 말씀대로 회개하는 심령에게 이미 성령이 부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그저 성령의 임재로만 만족하지 않게 하시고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며 살아가도록 오늘도 이끌어 주십시오. 이 아침에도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응답하여 주십시오. 이 시간 주님 앞에 의탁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